지끈지끈 아픈 두통. 살면서 누구나 한 번쯤 경험할 정도로 흔한 증상인데, 그렇다 보니 두통을 치료해야 하는 질환으로 인식하기보다는 참고 견뎌야 하는 증상쯤으로 여기는 경우가 많다. 하지만 두통을 오랫동안 방치하게 되면 삶의 질이 떨어지기 때문에 만성 두통의 경우 적절한 치료를 받아야 한다고. 건강 A to Z 이번 시간에는 두통에 대한 궁금증을 낱낱이 파헤쳐보자.
네, 지난해부터 코로나19 때문인지 이 마스크를 장시간 쓰고 나면은 머리가 좀 지끈지끈 아파오기도 하는데요. 실제로 우리가 이제 마스크를 오래 착용을 하게 되면 혈중 산소 농도가 낮아지면서 두통이 발생할 수 있다고 합니다.
아, 그렇군요. 제가 작년부터 딱 두통이 또 심해졌거든요.
네.
이런 이유가 있었네요.
네.
건강 A to Z 오늘 이 시간에는 다양한 두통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도움 말씀 주실 분 나와 계신데요.
네.
신경과 전문의 정진우 과장께서 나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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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대인들에게 두통은 뭐 감기만큼 흔한 그런 질환이 되어버렸는데 살면서 누구나 한 번쯤은 겪게 되는 것 같습니다. 과장님, 실제로 두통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참 많이 계시죠?
네, 맞습니다.
어떻습니까?
두통은 일반인들이 흔히 겪는 가장 흔한 임상 증상의 하나인데요. 전 세계적 역학 연구에서 장애를 일으키는 질환 중 상위 2위일 정도로 흔하면서도 부담이 큰 질환입니다. 두통은 일반 인구의 98%가 두통을 경험해 본 적이 있다고 하며 일반 인구의 65%가 정기적으로 두통 증상을 경험합니다. 그리고 그중에 약 20%는 심각하거나 일상생활에 지장을 받을 정도로 두통을 겪고 있다고 하고 있습니다. 일반인들이 일반적으로 겪는 두통의 분포를 보시면요. 긴장형 두통이 79% 정도로 가장 많으며 편두통이 15% 정도로 그 뒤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런 두통에 대한 진단이 적절하게 이루어져야 적절한 치료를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두통 환자가 내원했을 경우 정확하고 자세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이 사람이 화가 나는 일이 생겼을 때 흔히 아, 뒷골 당겨 이런 표현 자주 쓰잖아요. 또 그런가 하면은 한쪽 머리만 아플 때도 있는데 과장님, 머리의 어느 부위가 아프냐에 따라서 두통의 종류도 나뉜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흔히 머리 뒤쪽이 아파요. 이것도 두통이 맞나요? 혹은 머리 한쪽만 아파요. 편두통이 아닌가요? 혹은 머리 전체가 돌아가면서 아파요. 문제가 생긴 것은 아닐까요? 라고 하시면서 저희 외래 그 두통의 부위에 따라서 어떤 큰 증상 이상이 있는가 걱정을 하셔서 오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부위에 따른 두통을 보시면은요, 긴장형 두통은 주로 띠두르는 양상으로 양측성으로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편두통은 편측성으로 나타나는 경우가 흔하고 양측이 번갈아 가면서 나타나기도 하고 때에 따라서는 양쪽이 다 나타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군발두통 같은 경우에는 주로 항상 한쪽으로만 나타나는 것이 특징이고 눈 주위가 극심하게 아픈 것이 특징입니다.
3차 신경통 같은 경우에는 뺨이나 턱에 통증이 동반되는 것이 흔하며 후두신경통이나 경추성 두통 같은 경우에는 뒤통수나 목 쪽으로 당기는 듯한 묵직한 그리고 찌르는 듯한 두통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저도요, 방송 경력 10년이 넘는데도 아직도 방송 날이 되면 좀 부끄러운 얘기지만 좀 긴장을 많이 해서 그런지 두통약을 종종 먹는 경우가 많아요. 이 뭐랄까요, 이 마치 머릿속에서 이 맥박이 좀 욱신욱신 뛰듯이 굉장히 아파서 좀 약을 먹는데, 과장님, 이게 단순한 두통은 아닌 것 같아요. 어떻습니까?
네. 말씀하시는 것처럼 머리가 두근두근 혈관 뛰듯이 아프다든지 이것은 머리 혈관의 문제가 아닐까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고, 또 칼로 찌르는 것처럼 아프다라고 하시면서 이게 어떤 문제가 생긴 것은 아닐까 걱정하시면서 외래 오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두통은 양상에 따라 또 나눠볼 수 있습니다. 머리가 욱신거린다, 혈관이 뛰는 것 같다라는 증상을 호소하면 편두통 가능성을 고려해야 하고요. 당긴다, 멍하다, 머리가 무겁다 같은 증상을 호소하시면 긴장형 두통의 가능성을 고려해야 합니다. 그리고 송곳으로 뚫는 것 같다, 드릴로 박는 것 같다와 같은 극심한 두통을 호소하고 있으면 그것은 군발 두통의 가능성을 고려해야 하고요. 터질 것 같다, 쪼개질 것 같다라는 양상의 두통을 호소하시면 그것은 지주막하 출혈이나 가역적 혈관 수축 증후군 등의 가능성을 고려해야 되기 때문에 이것은 뇌혈관 질환의 가능성이 있으므로 각별한 주의가 필요한 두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흔히 두통은 진통제를 먹으면 금방 그 증상이 사라지곤 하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일주일 넘게 그 이상 두통이 계속될 수도 있는데, 글쎄, 과장님 어떻습니까? 이런 경우에는 머릿속에 어떤 특별한 이상 증상이 나타난 건가요?
두통이 일주일 이상 지속되거나 한 달 이상 지속된다고 또 이게 걱정이 돼서 병원에 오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하지만 오히려 급성 두통이 두개내 이상일 가능성이 더욱 높습니다. 벼락 두통이 수분에서 수일 내에 발생한다면 반드시 영상학적인 검사가 필요하고요. 만성 두통이 오히려 큰 위험성이 없는 두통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두통의 양상 파악을 위해서 자세한 문진이 필요하고 만성 두통이 있는 경우에는 약물적 치료를 먼저 시도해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만성 두통의 정의를 보시면은요, 만성 두통은 한 달에 15일 이상 두통이 지속되거나 두통이 3개월 이상 지속될 때를 만성 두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발생 시간이나 지속 시간 등에 따라서 두통도 나눌 수가 있는데요. 편두통은 주로 아침에 일어나면서부터 발생하는 경우가 많고 4에서 72시간가량 지속됩니다. 소아의 같은 경우는 2시간 이상만 지속되더라도 편두통을 의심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긴장형 두통은 오후로 갈수록 악화되는 양상을 보이는데요. 이는 오후로 갈수록 근육 긴장도가 높아지고 스트레스가 많아지면서 악화되는 양상을 보일 수 있습니다. 또한 군발 두통은 15분에서 3시간 정도 지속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군발 두통의 특징이라고 한다면 매일 비슷한 시간에 두통이 발생하는 것이 군발 두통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보통은 이 두통이라면 머리만 아프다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제가 겪어보니까 실제로 그렇지는 않아요. 뭐냐면 이게 눈앞이 갑자기 좀 뿌옇게 흐려 보일 수도 있고요. 그리고 심지어 속이 메스꺼워서 토를 하는 경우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두통이 생기기 전에 눈앞이 뿌옇게 된다든지 그렇게 해서 눈에도 문제가 있는 게 아닐까 이렇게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머리가 아플 때 메스껍고 토하는 증상이 동반돼서 위장이 안 좋아서 두통이 생기는 게 아닐까 하고 걱정돼서 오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두통에 대해서 몸의 다른 부위에 이상이 생겨서 두통이 발생하는 것이 아닌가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이는 몸의 다른 부분에 이상이 생겨서 두통이 생긴다기보다는 두통의 동반 증상으로 몸의 다른 부위에 이상이 동반되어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면 편두통은 조짐을 동반하는 경우가 있는데 시각 조짐은 지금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암점이 생기거나 번쩍임이 있거나 눈송이가 아른거림이 있거나 물체 일그러짐이 있으면서 두통이 시작되는 경우가 흔합니다. 또 편두통은 감각 조짐이 동반될 수가 있는데요. 팔과 얼굴의 감각 이상이 가장 흔하며 한쪽 팔과 입 주변이 동시에 나타나는 경우가 50% 정도를 차지합니다. 그리고 드물게는 언어 조짐을 보일 수도 있는데요. 이는 이해장애가 있거나 실어증이 발생하거나 발음 곤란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편두통의 동반 증상으로 구역이나 구토가 동반 가능하고요. 더부룩함이나 위장의 불편감 등을 흔히 호소할 수 있습니다. 또 어지러움이 두통에 쉽게 동반되기도 하고 드물게는 감각 과민이라는 증상이 동반되기도 합니다. 또한 군발 두통이나 3차 자율신경 두통 같은 경우에는 자율신경 증상이 나타날 수 있는데요. 예를 들면 충혈이 되거나 눈꺼풀 부종이나 처짐이 있거나 눈물, 콧물, 코막힘, 안면 홍조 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때에 따라서는 두통의 위험 신호가 있는 경우도 있는데요. 이런 경우는 새로운 형태의 두통이 갑자기 시작될 때, 또 두통이 수일이나 수주에 걸쳐서 서서히 심해지는 경우, 그리고 진통제를 수일간 복용하였으나 두통에 호전이 없는 경우, 그리고 긴장이나 기침, 용변 후, 운동 후에 두통이 나타나는 경우, 50세 이후에 처음으로 두통이 시작되었을 때, 자세에 따라 두통이 발생할 때, 그리고 열이 나고 뻣뻣한 증상이 있는 경우, 시력이 떨어지고 팔다리에 힘이 없거나 걸을 때 균형을 잡기 어려운 경우, 의식 수준이 떨어져 혼미하거나 자꾸 자려고 하는 경우, 과거에 경련 발작을 했던 적이 있거나 머리를 다친 후 두통이 발생하는 경우, 또한 와파린 등의 항응고제를 복용 중인 경우, 그리고 임신 중이거나 암으로 치료 중인 경우에 두통의 위험 경고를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이런 경우가 있을 때는 반드시 병원에 오셔서 진료를 받아보셔야 하겠습니다.
요즘같이 이렇게 더운 날에는 이것만한 게 없습니다. 바로 아이스 아메리카노.
그렇죠.
근데요, 또 주변에서 들어보면요, 이 커피가 두통을 악화시킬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과장님.
네.
제가 요즘 날이 더워서인지 아니면 마스크를 자주 껴서인지 조금 머리가 자주 아프긴 한데, 그러면 아이스 아메리카노 커피를 좀 덜 마셔야 될까요?
네, 맞습니다. 보통 두통으로 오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궁금해하시는 게 이 음식이나 커피에 관한 내용인데요. 그 편두통을 음식에 따라 두통이 유발되기도 하는데 편두통을 유발하는 음식으로는 초콜릿, 치즈, 감귤류, 그리고 이제 MSG라고 부르는 글루탐산 소다, 카페인, 그리고 술 중에서는 특히 포도주나 맥주가 편두통을 유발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편두통이 있으신 분들은 이런 음식을 피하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편두통과 식습관은 밀접한 연관이 있습니다. 금식은 편두통의 흔한 요인으로 보고되고 있고, 그래서 저녁 간식을 먹는 환자가 그렇지 않은 환자에 비해서 40% 정도 두통 빈도가 낮았다는 연구가 있습니다. 또한 저지방 식이가 두통의 빈도, 기간, 강도를 감소시킨다는 보고도 있어서 이런 연구 결과에 따라서 편두통이 있으신 분들은 소량씩 자주 저지방 식이를 섭취하는 것이 좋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또 커피를 즐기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카페인은 중추신경에 작용하여 각성과 혈관 수축의 효과가 있어서 뇌혈관이 수축될 때는 오히려 두통의 감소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두통약 중에는 카페인이 포함된 두통약도 있는데요. 하지만 수축된 혈관이 다시 확장하면서 두통이 발생하기 때문에 편두통이 있으신 분들은 카페인 섭취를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커피라든지 초콜릿 다 좋아하는 음식일 텐데 편두통을 유발할 수 있다고 하니까 조금씩 좀 조절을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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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요즘 워낙 또 날이 덥다 보니까 밤에 잠이 잘 안 오는 경우 있잖아요.
네. 그렇죠.
저도 요즘 잠이 안 와서 걱정인데 과장님, 이렇게 밤에 잠을 잘 못 자도 두통을 일으킬 수가 있습니까?
네.
아, 네, 그렇습니다. 두통으로 외래에 오시는 분들이 밤에 잠을 잘 여쭤보면 밤에 잠이 잘 들지 않는다고 호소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이렇듯 두통과 수면은 밀접한 연관이 있습니다. 수면 장애가 있는 경우에는 두통의 빈도가 4배 정도 증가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고요. 또 만성 두통이 있는 환자의 경우에는 평균 수면 시간이 짧아지고 수면 중 깨면 다시 잠드는 시간이 많이 걸린다고 합니다.
드라마를 보면요, 회장님들이 네가 이렇게 뒷목을 갑자기 잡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오, 연기 잘하는데요?
예, 열 받아서 이제 혈압이 올라서 이런 경우가 있는데 과장님, 실제로 이 혈압과 두통 어떤 연관이 있을까요?
네, 또 외래를 보다 보면 두통이 생겼을 때 혈압이 높아진다고 하면서 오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또 실제로 그때 혈압을 재보면 혈압이 높아져 있는 경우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두통이 생기면 두통 때문에 교감신경이 자극이 되고요. 그로 인해서 혈압이 상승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수축기 혈압이 200 정도 올라가는 정도로 심한 혈압이 상승된다면 그것으로 인해서 두통이 발생할 수도 있고, 이것은 두통의 위험 경고가 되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대부분 혈압 때문에 두통이 발생하는 것은 아니며 두통 때문에 혈압이 올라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이렇게 두통과 혈압의 상관관계까지 한번 알아봤습니다. 자, 그럼 계속해서 오해와 진실을 통해서 두통약에 대한 궁금증을 알기 쉽게 풀어보겠습니다.
뭐고? 어? 또 두통약 먹었나? 아이고 참. 두통약 그렇게 자주 먹으면 안 된다니까. 내성 생긴다니까.
아, 그럼 어떡하는데? 머리가 아파 죽겠는데.
아이고 참.
언니, 그 두통약이 내가 듣기로는 일주일에 몇 번 이상은 먹으면 안 된다던데 그게 내성 생겨서 아무튼 안 좋대요.
아, 머리가 아프니까 두통약 안 먹으면 버틸 수가 없어요.
응?
자기는 성격이 너무 예민해서 그런다.
예민하기는. 참, 진짜 회사에 가면 회사 일해, 집에 오면 집안 일해. 내가 어디 손 안 대는 데 있나? 이렇게 내 몸이 하나도 모자라니까 이렇게 일만 하니까 내가 두통이 안 생기게 생겼냐고.
아니 그러니까 집에 오면 좀 쉬라고. 일 끝나고 오자마자 뭐 옷도 안 갈아입고 씻지도 않고 바로 뭐 설거지하고 청소하고 밥하고. 아휴, 참. 혼자 아주 그냥 완벽하게 다 하려고 하니까 그러니까 문제가 생기는 거야. 어? 참. 아니 수건 하나를 해도 꼭 내가 개면 마음에 안 든다고 다시 개려고.
그니까요.
참.
그러니까 언니 좀 내려놔요. 어? 우리가 집안일 도와주잖아. 언니가 다 하려고 하니까 그렇게 두통이 생기는 거예요.
그렇지 맞아. 말 잘한다.
그만 좀 내려놔요.
그렇지 내려놔.
하나를 해도 제대로 해야지. 이게 성격이 풀리는 성격이잖아요.
좀 내려놔요, 내려놔.
그래 내려놔라. 자기 그 두통 달고 사는 게 완벽주의자. 그 성격 때문에 그런 거다. 아 그냥 좀 대충 대충 그냥 흘러가는 대로 좀 하면 되지 뭘 그래 자꾸.
자기야, 이 상황을 봐라.
왜?
내라도 좀 완벽하게 해야지. 나도 대충대충 살아봐라. 이 집안 꼴이 어떻게 되겠노? 완전 엉망진창 안 되겠나? 다 대충대충 살고 있는데 내라도 일 완벽해야지. 이 집안이 돌아가는 거다.
아이고 예.
고마운 줄 알아라.
예, 예, 아이고 참.
우리가 해도 깨끗하지 않나?
깨끗하지.
그렇지.
그냥 자기 마음에 안 드는 것 뿐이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머리야.
많이 아파요?
아, 빨래 해야 되는데, 아, 머리가 아파서 빨래를 못 하겠네. 익하면 잠도 안 올 거고, 그러면 두통이 더 심해질 거고, 이를 어쩌면 좋겠네. 빨래를 어떡하면 좋겠노.
어머머머머, 빨래를 돌리려니까 언니가 마음에 안 들어하니까 내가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다.
아, 머리야.
그러니까 아휴.
자기야.
왜?
아, 참, 내처럼 이렇게 완벽해야지 집안이 그래도 살아가고 있는 거다. 자기 두 사람처럼 대충대충 해봐라. 이 집안 꼴이 어떻게 되겠노? 아, 머리야. 아, 또 생각하니까 또 머리 아프네. 야, 이 두통약 하나 해가지고는 안 되네. 하나 더 먹어야 되겠다.
어?
물 좀 더.
안 돼요. 내성 생겨요.
안 돼, 내성 생긴다.
내성 모습 진짜 머리 계속 아파 죽겠는데 지금 하나 먹어도 지금 아무 효과가 없잖아. 빨리 물이랑 좀 떠온나.
아니, 먹어도 아프다니까. 그게 내성 벌써 생긴 거잖아. 한 달로 안 된다니까.
10, 9, 8.
그거 물 있네, 그거 물.
근데 언니, 약을 먹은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당연히 반응이 늦을 수밖에 없어요.
아, 네, 하나 더 먹으면 돼요. 자기야, 약 좀 가져온나. 물은 있네, 그래. 약 좀 가져온나. 빨리.
아니, 자기가 갖다 먹으면 되지 뭘.
5, 4, 3.
아휴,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갔다 와.
아, 진짜 왜 저리 느리노, 진짜. 아, 머리야.
네, 오해와 진실 오늘 첫 번째 질문 드리겠습니다. 두통약은 너무 자주 먹으면 안 된다입니다. 철원 씨, 예은 씨, 어떤 약이든 뭐 많이 먹으면 안 좋을 텐데 또 아픈데, 머리가 아픈데 약을 안 먹을 수는 없겠고요.
네.
예, 정답 O일까요, X일까요?
정답은 O인 것 같아요. 왜 과유불급이라는 말이 그냥 나온 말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먹으면 괜찮지만 이걸 또 너무 자주 먹게 되면 나중에는 한 알만 먹어도 괜찮던 게 한 알만 먹어도 증상이 나아지지 않을 수가 있어요. 저는 정답 O 같아요.
예은 씨야말로 진짜 과유불급. 너무 지나쳤어요.
제가요?
X. 머리가 아프면요, 진짜 일상생활이 마비돼요. 엄청 날카로워지거든요. 차라리 좀 자주 먹더라도 빨리 약을 먹어서 두통을 가라앉히는 게 맞죠. 과장님, X 아닙니까?
아, 어려운데요?
어떻습니까?
아, 네. 이번에는 예은 씨 말이 정답입니다.
아, 정말요?
네.
오.
두통약을 많이 먹으면 내성이 생기지 않나라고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말씀하신 대로 약을 많이 복용하면 이제 내성이 발생할 수 있고요. 한 달에 10에서 15회 이상 두통약을 복용하면 이것은 내성이 생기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다른 치료를 고려해 보아야 하고요. 또 약을 많이 드시게 되면 약물 과용 두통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두통약을 중단하는 것이 첫 번째 치료일 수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두통약을 많이 먹으면 내성이 생길 수도 있고 약물 과용 두통으로 이어질 수도 있는 만큼 주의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계속해서 오해와 진실을 통해서 두통약에 관한 궁금증을 속 시원하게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요즘 세상이 난리다 이봐라. 아직도 갑질이 있네.
아이고 참, 나 요새 갑질, 아이고 이게 다 신고해야 되는 거야 이거?
아, 내 말이.
응?
갑질이 말이 되나?
이 갑질 하는 것들 이거 다 잡혀 들어가야 돼 이거.
내 말이.
아이고 참.
에이.
왜? 자기 왜 또 머리 아프나?
아, 내가 지금 머리 안 아프게 생겼나? 내가 진짜 20년 가까이 그 다른 뭐 코너가 있는데 폐지된다 안 카나?
네?
뭐?
왜 뭔 일이래요?
그런 게 있어요. 뭐 개편이라 하니 어쩔 수 없고 내가 그래도 참 오랫동안 했는데 참 마음이 참 뜨겁네요.
아이고, 진짜 머리 아플만 하겠다. 어? 아니, 아무리 코로나라도 그러면은 간단하게 뭐 송별회 이런 것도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응?
아유, 됐어요. 뭐 원래 시작이 있으면 끝이 있고 끝이 있으면 또 시작이 있고 또 다른 즐거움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겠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라고 느끼고 싶지만 두통은 거짓말을 못하네.
아니, 그럴 것 같으면 그냥 차라리 약을 먹는 게 안 낫나?
맞다.
어? 아휴.
아, 두통약을 먹으면 내성 생긴다 해가지고 참았더니 막 더 아프네 막.
언니 먹어야겠어요. 이래선 안 되겠다.
그런가요?
근데 갑자기 그런 노래가 생각나지 않나?
뭔데?
오랫동안 사귀었던 정든
사귀었던 정든 내 친구야.
아이고, 나 두통 더 오네. 아이고, 두통 더 와.
울지 마라. 좋은 날이 오겠지. 어?
그래. 근데 나는 솔직히 그렇게 생각한다.
뭐?
아니, 20년 가까이 이 일을 했는데 한순간에 그냥 바이 하는 거잖아.
그렇지, 바이 하는 거지.
우리 더 띵한데 두통약을 하나 더 먹어야 되겠다. 아, 못 참겠다.
아, 그만 먹어요, 언니.
아니, 약 먹었으니까 효과 나타나겠지. 좀만 기다려봐. 응?
아, 그래. 효과는 역시 술인가? 아, 오늘 우리 동료들 모여가지고 술이나 한잔 해야 되겠다. 아,
술? 아직 코로나 안 끝났는데?
그래? 그래, 지켜야죠.
아, 진짜.
아니면 다들 화상으로.
술이나 한잔 해야 되겠다. 이제 우리의 시작을 위하여?
어떻게 하러 갈까요?
그럼 딱 가면 되겠네.
갑자기 두통이 사라지는 것 같은데?
술인가?
역시 술밖에 없는 건가?
네, 오해와 진실 두 번째 질문은 두통약은 빨리 먹는 게 효과가 좋답니다.
네. 네. 네.
예, 저 같은 경우에는 잘 못 참으니까 <laughs> 약을 좀 빨리 먹는 편인데 두 분 정답이 O일까요, X일까요?
근데 질문을 딱 들으니까 이번 문제도 굉장히 쉬운 것 같아요. 저는 정답 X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앞서 과장님께서 두통약을 자주 먹게 되면 내성이 생길 수가 있고 약물 과용 두통까지 이어질 수 있다고 얘기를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일단 두통이 딱 왔어요. 그러면 최대한 참아보는 거예요. 내가 참을 수 있는 데까지. 참다가 참다가 아, 이건 안 되겠다 싶을 때 딱 약을 먹는 게 좋지 않을까요? 반대 의견이겠죠?
아니죠. 반대 의견 맞아요. 화장실 가고 싶을 때 참으면 안 돼요.
그건 안 되죠.
두통도 역시나 참으면 안 됩니다. 우리 김선희 씨가 말했던 것처럼 자주 먹는 게 아니라면 두통이 일어났을 때, 생겼을 때 약을 먹어서 바로 가라앉히는 게 사실 맞거든요.
네. 과장님 누가 정답이에요?
O 아니에요?
<laughs> 네, 이번에는 철원 씨 말씀이 정답인데요.
네.
이제 보통은 이렇게 이제 두통이 생기면 그 두통의 내성, 약에 대해서 내성을 걱정하기 때문에 참다 참다 약을 드시는 분들이 훨씬 많습니다. 하지만 먼저 두통의 만성화라는 것에 대해서 알아봐야 할 것 같은데요. 두통의 만성화 기전이라는 건 지금 그림에서 보이듯이 이 두통이 점점 지나가면 지나갈수록 시간에 따라서 두통의 역치가 감소를 하게 되고 점점 뇌는 예민한 뇌로 변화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전에는 아주 많은 자극이 있어도 두통의 역치를 넘지 않기 때문에 두통이 유발이 되지 않지만 점점 그 역치가 낮아지게 되면서 조그만 유발인자가 있더라도 두통으로 발전하게 됩니다. 이걸 두통의 만성화라고 하는데요. 이 두통의 만성화를 일으킬 수 있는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고빈도의 두통이 반복이 되거나 급성기 약물을 과다 사용하거나 여성이거나 카페인을 많이 드신다거나 비만이시거나 우울증이 있다거나 코골이가 있으시거나 또 뇌손상의 병력이 있으시거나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시거나 또한 편두통 병력이 있는 경우에 두통이 만성화로 진행될 가능성이 높은데요. 이 중에서 고빈도의 두통이 반복되는 것에 주의해 봐야 할 텐데요. 말씀드렸듯이 고빈도의 두통이 반복된다면 만성화가 진행되기 때문에 고빈도의 두통이 생기기 전에 미리부터 적절한 약제로 적극적인 치료를 해서 이 고빈도의 두통이 반복되는 것을 막는다면 만성화로 가는 것을 막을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두통약을 이왕 먹을 거라면 빠른 시간 내에 복용을 해서 증상이 더 심해지는 것을 막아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런가 하면은 두통이 있다고 해서 무조건 과장님, 뭐 CT라든가 MRI 이런 걸 다 찍는 건 아니겠죠?
네, 맞습니다. 이제 두통으로 병원에 오시면 흔히 CT나 MRI를 권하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혹은 이제 CT나 MRI를 찍고 싶어서 병원에 내원하시는 환자분들도 있으십니다. 어떤 MRI를 이용한 한 연구 결과를 보시면 평균 20.5세가 되는 젊은 연령군에서 MRI를 찍어서 비교를 해봤을 때 94.2%에서는 정상 소견을 보였으며 나머지 경우에서 이상 소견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평균 63세가 되는 고령군의 경우에서 86.4%가 정상 소견을 보이고 나머지가 이상 소견을 보였습니다. 이렇듯 거의 대부분의 경우에서 높은 빈도로 정상 소견을 보이기 때문에 반드시 CT나 MRI를 찍는 것이 답은 아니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낮은 확률이라도 이상한 병이 생겼을 가능성이 있고 이는 전혀 증상이 나타나지 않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CT나 MRI를 찍을 때는 의사와 충분한 상의를 통해서 검사 여부를 결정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또 마지막으로 두통 예방 수칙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게 항상 의사들이 하는 얘기인데요. 규칙적인 생활을 하고 또 규칙적인 운동을 하고 또 커피나 술 등은 제한을 하시는 것이 좋고 또 충분한 수분을 섭취하고 충분한 수면을 하는 것이 두통을 예방할 수 있는 수칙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정도만 잘 지켜주신다고 해도 생각보다 많은 빈도로 두통을 예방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두통이 있을 때는 병원을 주저하지 말고 찾으셔서 신경과 전문의와 함께 상담을 해보시고 필요한 치료를 적극적으로 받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들으신 것처럼 머리가 아프다고 해서 다 같은 두통은 아닙니다. 두통의 종류가 다양한 만큼 가까운 신경과를 찾으셔서 정확한 진단 한번 꼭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네, 그리고 또 머리 아픈 증상이 한 달에 15회 이상 지속되거나 석 달 이상 이어진다면 만성 두통을 한 번쯤 의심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까지 이 시간 도움 말씀에 신경과 전문의 정진우 과장께서 수고해 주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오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